네, 안녕하세요. 캐나다 토론토에서 온 강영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도 캐나다 토론토에서 온 조지민입니다.
올포원이 처음 생길 즈음에 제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즈음이 되어서 그 설교로 하나되는시간 올포원이라는 제목에 굉장히 관심이 가서 듣게 되었고요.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늘 시청하고 있고요. 한 가지 주제로 세 분의 목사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가 깊이 있게 저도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어서 열심히 시청 중입니다. 오늘 이 자리가 이렇게 우연이면 우연이지만 하나님께 감사와 또 찬양을 올려드리며 오늘 목사님 세 분 말씀이 마치 저에게 하신 말씀처럼 본질, 변질, 그래서 변화가 필요하시다는 목사님 말씀과 그 다음에 내 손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모든 것을 올려드렸을 때 큰 복을 받을 수 있는 그 말씀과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주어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었을 때 진정한 내 삶에서 성전을 이룰 수 있다는 그 세 분 오늘 말씀이 저에게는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현장에서 이렇게 보니까 정말 이곳이 작은 예배당처럼 과정이 예배로 저한테는 다가왔고요. 앞으로는 더욱 올포원을 사랑하고 더 열심히 시청하게 될 것 같습니다.